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10월 22일 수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역대하 30장 13절로 27절의 말씀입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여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10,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네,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히스기야에게서 받은 도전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히스기야에게서 받은 도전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어떤 말, 어떤 행함을 보고 자극을 받았을 때 좋은 의미로서 그 사람의 그것을 보고 자극을 받아 움직였을 때, 아, 나 쟤 때문에 도전받았다. 제 말을 듣고 제가 한 행동을 보고 나도 그래야 되겠다 라고 할 때, 아, 나 저 사람 때문에 도전받았어, 이런 말 쓰죠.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히스기야 왕에게 도전을 받았습니다. 어떤 히스기야 왕인가? 앞에서 우리가 쭉 살펴왔습니다마는 히스기야 왕이 그동안 지키지 못했던 유월절 절기를 유다는 물론이고 북쪽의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파발을 보내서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여호와의 그 정하신 규례대로 법대로 유월절을 지키자. 지키고 싶은 사람은 다 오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스불론의 어떤 지역은 대부분의 사람이 그걸 비웃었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도 어떤 사람들은 그 말에 희망을 갖고 또 그러한 부분들에 반응해서 예루살렘을 찾아왔습니다. 이러면서 유월절, 예루살렘에서의 유월절 날 히스기야 왕의 주도 아래 또 준비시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헌신과 봉사와 함께 유월절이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지켜지기 시작했습니다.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림으로 하나님 앞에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규례대로 정결함을 가지고 나가도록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만은 성결하지 그런 절차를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지만 지키려고 유월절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왔습니다마는 규례와 법도를 따라서 자기를 구별하고 정결하지 못하게 된, 그러니까 나는 정결하지 않을 거야, 나는 율법을 무시해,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런 부분을 미처 인식하지 못하거나 또 과정을 못 밟고 있던, 그래서 성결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있을 줄 알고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 성결하게까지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또 그럴 줄 알고 이러한 조치까지 취했죠, 히스기야 왕이. 그런데 이런 조치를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손길이 미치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왜냐? 이미 자기 몸을 성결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유월절 양을 먹어야 되는데 이미 이러한 조치의 손길을 주기 전에 그러한 것들을 분별하지 못한 예루살렘의 유월절을 지키러 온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이미 유월절 어린 양을 먹어버린 거예요. 특별히 에브라임, 므낫세, 잇사갈, 스불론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규례를 어긴 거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이럴 때 니들은 규례를 어겨가지고 어떻게 이 유월절을 망가뜨리냐라고 하지 않고 이들을 긍휼히 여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본문 18절에 보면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히스기야가 왜 여기서 화를 내고 니들은 자격이 없다 이러지 않고 이렇게 규례를 어겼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중보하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선하신 여호와여 이 허물과 죄를 사달라고 그럴까요? 백성들은 유월절을 지키러 온 사람입니다. 히스기야 왕의 선포를 듣고. 그렇지만 부족한 점이 있었던 거죠. 유월절 규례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절차를 밟도록 이끌어주고 가르쳐준 사람도 당시에는 부족했고, 또 예루살렘에 올라왔을 때 그러한 절차를 차분히 밟아야 된다는 생각도 부족할 수 있었습니다. 즉 악의가 있었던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유월절을 지키러 왔다가 보니까 유월절을 먹게 됐는데 규례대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먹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유월절 규례를 어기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나 히스기야가 볼 때 그 사람들을 정죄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들은 정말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러 온 사람인데 이 당시에 사회적인 어떤 또 여러 조치가 미흡했기 때문에 일반 백성들이 그것들을 일일이 다 분별하면서 하기 어려운 여건들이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왕은 정죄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문제를 그런 백성의 허물을 끌어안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실까요? 백성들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도 그러한 것들을, 그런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면서 19절에 보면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옵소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반응이 왔습니다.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하나님도 그 부족한 부분을 긍휼히 여긴 거예요. 즉 히스기야 왕의 중보의 간구대로 용서해 줬을 뿐만 아니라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셨습니다. 도전을 받습니다. 비록 법의 잣대를 들이대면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향하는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나온 자에게는 은혜와 긍휼을 베풀기를 기뻐하신다는 것. 히스기야 왕은 볼 때도 저게 백성이 규례를 어기는 것은 분명하지만 유월절을 어기거나 안 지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다가 보니까 그 규례와 법도에 대한 배움과 어떤 환경이 열악했기 때문에 발생한 것으로 분별했기 때문에 그 허물을 자기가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에 도전을 받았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저도 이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이 예배를 드리러 나온 발걸음 속에는 어떤 면에서는 좀 부족한 점이 보일 수 있겠구나, 성도들이, 사람이. 근데 중심이 하나님 만나겠다고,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겠다고 나온 성도라면 조금 부족한 점이 보이더라고. 예배의 태도라든가 또 복장이라든가 그렇더라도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면 히스기야가 보여준 이 모습을 꼭 도전적으로 나도 받아야 되겠다, 그런 분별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히스기야의 모습 속에 우리 각자가 도전받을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